삼 호선과 동해선이 마주하는 거제역은 다른 동해선 환승역에 비해 승강장 간 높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도상에서나 실제 거리로나 두 역 간 거리는 그다지 멀지 않지만 환승 거리가 길어진 이유입니다. 삼 호선의 심도가 깊은 역이 많아 거제역도 삼 호선의 영향이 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동해선 승강장이 무려 지상 사 층에 자리 잡은 관계로 환승까지 무려 여섯 개 층을 이동해야 하는 일이 발생했기 때문이죠. 단지 대합실만 있는 엘리베이터도 무려 네 개 층을 이동해야 합니다. 물론 이 역도 환승 통로 외에 출구와 출구를 통해서도 옮겨갈 수 있습니다.
동해선을 이용하실 때 환승 안내 표지에 따라 개찰구 밖으로 나오셔서 연결 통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거제역도 동해선 다른 환승역과 마찬가지로 간접 환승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찰구를 빠져나가야만 동해선 연결 통로 향하는 길이 펼쳐집니다. 대합실 한쪽에 치우친 환승 통로로 인해 하차 위치에 따라 환승 거리가 길어지기도 합니다. 대합실의 끝 지점에 다다르면 본격적으로 동해선으로 이어지는 공식적인 환승 통로가 등장합니다. 평면으로도 꽤 긴 거리가 이어지지만 여기에는 다른 동해선 환승역에서 볼 수 있었던 무빙워크를 따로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방향을 틀어 에스컬레이터에 진입하자 삼 호선 대합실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아마도 여기부터 동해선이 개통할 즈음에 맞춰 공사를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컬레이터는 하나에 그치지 않습니다. 창문이 없어 지하처럼 보이지만 여기는 지상 일 층입니다. 이제 아까 올라왔던 에스컬레이터보다 더 높은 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를 다 올라가면 본격적으로 동해선의 대합실이 등장합니다. 특이하게 바닥에 환승 유도 띠는 부전 방면 승강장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삼 호선으로 갈아탈 승객 비중이 이쪽으로 쏠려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삼 호선 대합실에서 육 번 출구 쪽으로 나가면 정면에 동해선 역사가 거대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교대역과 비교했을 때 환승 거리가 특별히 짧아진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까지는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공식적인 환승 통로를 이용하는 것이 더 빠르고 편리할 것 같습니다. 육 번 출구에는 삼 호선 폴사인과 동해선 폴사인을 동시에 담아낼 수 있습니다. 육 번 출구와 바로 이어진 출구는 구 번 출구입니다. 거제역은 교대역과 마찬가지로 출구 번호를 삼 호선과 통합해서 사용해 숫자가 커졌습니다. 구 번 출구에서 한 층을 올라가야만 맞은편 십 번 출구가 보입니다. 지형적인 특성이 출구 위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십 번 출구에서 볼 때는 지상 이 층이 마치 지상 일 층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두 차례 올라오는 것은 삼 호선 환승 통로와 마찬가지지만 길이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구 번 출구에서 올라오면 삼 호선 환승 통로와 반대 방면으로 연결된 대합실과 이어집니다. 동해선 거제역은 다른 동해선 환승역과 달리 개찰구를 지나지 않으면 맞은편 승강장으로 넘어갈 수 없습니다. 거대한 역사와 승강장에 비해 출구와 열차 편성은 상당히 왜소해 공간 낭비가 매우 심합니다.